주차를 돌담이 쌓아진 곳에
뒤쪽에
석축이 반듯하게 쌓아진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반듯하게 쌓아진 모습 보고 계시고요. 자, 바깥쪽에 이렇게 수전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측편에 이 공간은 테라스를 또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데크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예, 우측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알았어. 예, 안방에가 되어 있는데요. 약간 독립된 구조로 바깥에 공동 화장실이 있고 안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데요. 자, 바로 안쪽에 들어가서 화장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샤워기 있고, 예, 세탁기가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간이로 이렇게 싱크대도 이렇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뒤쪽으로 이제 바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문을 열면 뒤쪽에 공간이 이렇게 방 안으로 들어옵니다. 한라산 방향을 보고 있고요. 나무 사이로 보이는 곳이 한라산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나와서 이렇게 맞바람을 치니까요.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맞바람을 치니까 굉장히 시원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안방에서 밖에 나가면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뭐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는데 충분히 한 사람이 잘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붙박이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문을 열면 방충망이 있고요. 방충망을 열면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마찬가지로 한라산 쪽에 방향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살림살이가 꽤 많아요. 네, 이렇게 김치냉장고도 있고 안마도 있고요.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요. 자, 거실에서 봤을 때 베란다 창을 보고 계십니다. 네, 창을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바로 싱크대가 있고요. 싱크대 왼쪽에 화장실이나 다용도실이 보통 통상적으로 있죠. 근데 우리는 다용도실과 화장실을 같이 겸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짓는 모습이 웃을수록 고객은 좋은 품질의 영상을 본다.
보는 사람 입장에서, 찍는 내 입장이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